볼까요? 소마 프리미어 사고력 교과 선행 중인데 성대경시 공부 추가나 황소로 옮겨 선행에 집중하고 싶은데 아이가 수학 부담감을 가지지 않게 하는 쪽이 수학 정서에 더 나은 건지 고민입니다. 구몬 연산도 중학교 과정까지 쭉 하고 있고 현재 하는 방식의 코칭을 받고 싶어요. 조언을 부탁드립니다. 황소는 꼭 해야 되나요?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? 초삼인데 사 학년 때 성대경시 가도 되는 거고 황소 하고 싶어도 좀 나중에 해도 되는데 사 학년 때 해도 된다. 오 학년 때 가도 돼. 네, 굳이 안 가도 되고 그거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그냥 재미있게 다니고 오히려 삼 학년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과목인 사회과학 영어에 조금 더 기본기를 많이 다져주자. 영어책을 좀 많이 읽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, 그리고 과학, 실험 같은 거, 네, 그런 것도 많이 하고. 세상에 부담감이 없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수학은 진짜 중요한 과목이니까 재미있게 하면 더 좋고 재미없어도 해야 되는 거고. 이제 앞으로 수학은 수능에서는 고일 과정까지 보더라도 어, 내신에서 미적분, 투, 기하 다 해야 돼요. 그래야지 할 수 있다. 어, 더 어려운 수학도 해야 됩니다. 그냥 공부예요. 어려운 공부. 누구나 해야 되는 공부. 그렇지 않을까요? 나쁜 건 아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